하나님 아버지, 지난 135년 전이땅의 복음이 전래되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는 복음이 힘차게 전파되게 하셨음을 감사 감사 드립니다. 그런데 크게 성장하는 한국 교회가 이제 심각한 위기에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성도의 숫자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가 급격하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확산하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백석의 신학적 정체성인 교혁주의 생명 신학이 나아갈 목표가 민족 복음화에 있는 줄 믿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심어주면서. 민족 보금화의 그룹한 사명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주여 민족 보화를 가로막는 악한 세력들, 비승경적 법과 제도들이 여리고사령처럼 무너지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민족 보화가 삼칠반도 금수강산에 불같이 확산되기 위해서는 남북한 평화 통일이 대단히 중요하고 시급합니다. 평화통일에 방해되는 요소들을 주님께서 주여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평화통일의 과정에서 숱한 어려움이 있겠지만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평화통일이 속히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신앙은 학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임을 드러내는 개혁주의 생명신학 7대 실천운동이 바로 민족 복음화와 평화통일의 원동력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연이어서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시고 특별한 뜻을 두셔서 한반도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며 한국 교회로 하여금 부흥 성장하여 대한민국의 발전과 세계 선교의 한몫을 감당하게 하신 그 크신 은혜에 무한 감사 올립니다. 그러나 언젠가부터 교권주의와 세속화에 물들고 갈등과 분열로 갈갈이 찢겨지면서 지금의 한국 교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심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교회 본질을 잊어버리고 영적 능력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팎으로 또 교단 안팎으로 서로 미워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모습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점점 멀어져 가고만 있습니다. 사회로부터 외면되고 거부되고 마땅히 해야 할 일마저도 못하는 현실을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저희들 아버지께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대한민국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땅의 교회들이 하나되어 구속의 역사를 신실하게 이뤄가도록 하시옵소서. 한국 교회가 분열을 치유하고 다시 하나가 되는 길은 회개하고 서로 용서하는 것뿐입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를 용서해야 하겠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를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성도와 교회가 하나 되게 하시고, 한국 교회가 백석 총회를 중심으로 하나 되게 하셔서, 길 잃은 어린 양처럼 영육 간에 피폐된 자들을 돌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가 멈추지 않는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서로를 섬기는 그런 교회. 해서 대한민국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세계가 복음화되고 세계 방방곡곡 모든이가 변화되고 영적 생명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한 표대를 향하여 나가는 동역자로서 하나되어 올리는 저희들의 찬양과 간구를 아버지 기쁘게 받으시고 응답해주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희에게는 은혜가 충만한 이한 해가 되게 하시옵소서 올한 해도 저희의 사역과 삶을 온전히 주님께만 의탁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